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신철 변호사입니다. 아, 최근 대출이 있어도 이자를 세 번 정도 납부한 다음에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어, 형사고소로부터 안전하다라는 말을 들었다는 분들이 있는데요. 대출 이자를 삼 회 이상 납부했다고 해서 어, 회생 절차에 문제가 없다거나 또 형사고소를 당하지 않는다, 이런 법은 없습니다. 법원에서는 최근 대출의 기준을 신청일 기준으로 해서 일 년 정도로 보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대출받고 삼 개월 뒤에 개인회생을 신청한다라고 해도 최근 대출로 다 취급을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자를 삼 개월 정도는 납부해주고 개인회생을 신청하는 것이 좋다라는 말은 왜 나온 것일까요? 대출을 받고 채권자에게 한 번도 변제를 이행하지 않은 상태에서 개인회생을 곧바로 신청한다면 아, 처음부터 이 사람이 변제 의지가 있는지 의심이 되겠죠. 아, 법원으로서는 채무자가 회생제도를 악용해서 채권자를 해하려는 것이 아닌지라고 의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변제를 이행해 보려고 노력했다라는 성의를 보이는 측면에서 몇 개월간이라도 변제를 이행하는 것이 좋다는 말이 있는 겁니다. 이와 관련해서 흔히들 걱정하시는 질문이 있는데요. 최근 대출이 과도한 채무자가 개인회생을 신청하게 되었을 때 사기죄로 고소를 당하는 것이 아닌지, 만약 고소를 당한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묻는 분들이 있습니다. 먼저 이 사기죄의 성립 여부를 보면요. 아, 실무로 보면 어, 대출금을 오 회 이상 납부했어도 사기죄로 유죄 판결을 받는 경우도 있고요. 또 대출금을 이 회만 납부하고 개인회생을 신청했어도 사기죄로 기소되지 않는 분들도 있습니다. 결국 돈을 몇 번 갚았느냐에 따라서 사기죄의 성립 여부가 달라지는 것은 아니고요. 대출받을 때 기망행위가 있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어, 사기죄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크게 어, 기망행위, 착오, 처분행위 이렇게 세 가지 요건이 필요한데요. 채무자가 돈을 갚을 능력이나 돈을 갚을 의사가 없는데 마치 돈을 갚을 의사와 능력이 있는 것처럼 거짓말시키는 것이 기망행위고요. 채권자가 이 거짓말에 넘어가는 것이 착오에 빠지는 겁니다. 그리고 거짓말에 넘어가서 돈을 빌려주는 것이 처분행위죠. 이렇게 세 가지 요건이 갖춰지면 사기죄가 성립하는 겁니다.
만약 사기죄로 고소를 당했다면 본인이 어떤 형태로 변제를 이행하려고 했었는지, 좀 더 정확히 말씀하면 아, 돈을 빌릴 당시에 변제를 이행하는 것이 가능했었는지를 잘 주장 입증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가끔 용도 사기로 고소를 당하기도 하는데요. 아, 이 경우에는 대출금의 사용처에 대해서 채권자에게 고지한 용도와 다르게 사용하지는 않았는지를 고려해서 적절하게 대처를 하셔야 합니다. 특히 생활비 명목으로 대출을 받아서 도박에 사용했다면 이런 경우에는 용도 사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각별히 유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아, 그렇다면 최근 대출이 과도한 경우에 개인회생의 절차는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최근 대출이 과다하다고 해서 곧바로 기각이 되는 경우는 드물고요. 아, 보통은 대출금의 사용처를 도표로 정리해서 소명하라는 보정 권고가 내려집니다. 그리고 사용처가 불분명한 금액이나 도박이나 주식처럼 투기행위에 사용된 대출금은 전부 청산가치에 반영하라는 그런 취지의 보정 권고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출을 받아서 주식이나 도박과 같은 투기행위를 했다거나 또 현금으로 인출해서 사용했다거나 명품이나 귀금속 같은 것들을 구매하는 데 사용했다라고 하면 원금을 전액 청산가치에 산입시키도록 보정 권고를 하거나 또 심하면 법원에서 사건을 아예 기각시키기도 합니다. 다만 이 최근 대출이 많다고 하더라도 대출을 받아서 주로 기존 채무를 변제하는 데 사용했다라고 하면 법원에서도 정상을 참작해주는 편인데요. 다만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법원은 대출금으로 금융기관이나 담보권자의 채무를 변제했다면 별다른 문제를 삼고 있지 않지만 지인에게 빌린 채무를 갚았다거나 또 배우자의 채무를 갚아준 경우에는 편파적인 변제로 보고 있는데요. 이런 편파적인 변제는 회생채권자들에게 불이익한 행위이기 때문에 전부 청산가치에 산입하라는 보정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아, 그래서 최근 대출이 있으신 분들은 금융거래 자료와 채무변제 확인서 또 영수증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용처를 잘 소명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오늘은 최근 대출이 많은 경우에 사기죄로 고소를 당할 수 있는지와 개인회생에서 유의할 점을 알아봤습니다. 김신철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